네, 안녕하세요. 해피메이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기 저희 야적장에 톱질하러 내려왔거든요. 예, 그래서 톱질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작업할 때 사용하는 장비들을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먼저 처음에 촬영할 때 제가 이거를 촬영을 했었는데 카메라를 제가 들고 촬영하다 보니까 화면이 너무 흔들려 가지고 혼자 촬영하다 보니까 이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즐겨 사용하는 장갑이에요. 예, 요거는 이제 메카닉스웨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장갑이고요. 이 장갑은 제가 사용하는 이유가 이 가죽 부분도 덧방이 돼 있어서 굉장히 내구성이 좋지만 사실 이 손등 부분에 이 고무 패드가 보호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통나무나 이런 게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렇게 아니면 손에 끼거나 할 때, 이 부분이 이제 손등을 좀 아프지 않게 보호를 해줘요. 그래서 제가 나무 작업할 때는 저는 이 장갑을 주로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 안전모는 제가 지난번에 벌초 작업할 때도 항상 되게 애용하는 장비인데요. 이제 이쪽은 청력 보호를 해주고, 이쪽은 이제 그 톱밥이나 나뭇가지 튀는 거, 이제 요런 거 돌, 뭐 벌초 작업할 때는 돌 같은 거 튀는 거를 방지해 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뭐 저는 사실 여기서는 그 위에서 낙하물이 떨어질 그 위험은 없는데, 뭐 하다못해 마당에서라도 나무를 이렇게 위에 있는 나무를 자르거나 할 때 위에서 뭔가가 이렇게 떨어지면 머리를 보호해야 될 필요도 있기 때문에, 요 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안전모는 지금 전문가형이에요. 이것도 이제 일반형이 있고 전문가형이 있는데, 저도 처음에는 일반형을 쓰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전문가용으로 바꿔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가격이 부담이 되시면 요 안전모는 그냥 일반형도 기능은 똑같기 때문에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제가 밑에 나무 자르러 내려올 때 항상 가지고 다니는 그 콤비캔인데요. 이제 엔진톱에는 오일이 이제 두 종류가 들어가요. 하나는 이제 휘발유와 그 two cycle 오일을 혼합한 혼합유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은 그 체인 오일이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이 콤비캔이 굉장히 편한 게 그냥 그 이렇게 주둥이를 대고 주유를 하면 기름이 꽉 차면 더 이상 그 기름이 흐르지가 않고 멈추게 돼요, 스스로. 그래서 그 이런 방식이 아니면 아마 그 엔진톱에 주유할 때 기름을 굉장히 많이 흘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엔진톱을 뭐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이거 쓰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주머니들이 있어서 그 여분의 체인들을 보관할 수도 있고요. 뭐 소지품을 이제 정비할 수 있는 소지품 도구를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체인 교체하거나 톱을 간단하게 정비할 때 쓰는 그 콤비네이션 렌치하고, 그리고 원래 여기 구멍에는 원형주라고 평주를 같이 보관을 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준비를 해서 톱이랑 같이 가지고 내려가면, 작업할 때 이제 가지고 가면 간단한 정비는 다 할 수 있게끔, 그래서 굉장히 편한 장비입니다. 네, 그 다음 이제 소개해 드릴 장비는 보시면 이 톱은 이제 제가 요즘 주력으로 사용하는 그 허스크바나 572XP라는 톱이고요. 이 톱은 배기량이 70cc예요. 그리고 이 톱은 허스크바나 560XP라는 60cc 톱이에요. 제가 사실 처음에 이 장작 공장을 시작할 때, 처음에는 겁없이 제가 전기 충전톱을 가지고 참나무를 자르겠다고, 예, 그렇게 덤볐다가 아, 이걸로는 힘이 부족하구나를 절실히 느끼고 이제 50cc 톱을 구입해서 쓰다가 이제 60cc, 70cc 톱까지 이제 제가 사용을 하게 됐고요. 아, 이 톱은, 예, 약간 좀 무게가 있기는 하지만, 예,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요 그 모델명 뒤에 그 XP라고 적혀 있는 기재가 되어 있는 톱들은, 이 기종들은 그 auto tune 방식이라서, 예, 이 엔진톱을 사용을 하다 보면 보통의 톱들은 여기 부분에 그 로우 하이 해가지고 이제 그 기화기 조정을 따로 해줘야 돼요. 이제 뭐 온도나 습도에 따라서, 예, 엔진이 원활하게 그 출력을 낼 수 있게끔 그 공기의 양과 그 연료 뿜어주는 양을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이 허스크바나 XP auto tune 톱들은 시동을 걸고 한 3분 정도 예열을 해주면 자기가 알아서 이제 스스로, 예, 그 스스로 그 세팅을 알아서 맞춰줘요. 기화기 세팅을 맞춰주기 때문에, 예, 굉장히 뭐 엔진톱이지만 이제 전자적인 요소가 가미가 되면서 굉장히 똑똑한 녀석들입니다. 그래서 이 톱은 정말 그 하드우드, 참나무는 이제 굉장히 단단한 하드우드에 속하기 때문에, 예, 이런 작업을 하실 때에는, 예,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정말 요긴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예, 요게 이제 뭐냐면, 요거는 이제 제가 나무를 자를 때 일정한 길이로 자르기 위해서, 예, 톱에, 예, 이렇게 장착을 해서 이제, 예, 그 제가 자를 길이를 이제 예전에 그 이전 절단면이 이쪽이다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딱 길이를 정확하게 세팅을 해서, 예, 이렇게 자를 수 있는 지그고요. 이거는 그 제가 가입해서 활동하고 있는 그 응답하라 엔진톱 그 카페의 매니저님께서, 예, 직접 만들어 주셨어요. 예, 그래서 이쪽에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가이드바에 이제 이렇게 붙여서 장착을 할 수, 이제 길이를 잴 수가 있고요. 안 쓸 때는 이제 떼어 놨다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제 sawbuck에다가 이제 붙였다가 또 뗐다가 이제, 예, 이렇게 하면서 사용을 하는데요. 요거는 만약에 가정에서 이제 직접 엔진톱을 사용을 하시면서 이제 그 장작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제 뭐 나무가 그 벽난로나 화목 보일러의 사이즈에 맞게끔 잘라야 되기 때문에, 예, 일정한 길이로 자르기를 원한다 이런 분들이 계시면 이거를 계속 일일이 나무를 자를 때마다 자로 재가지고 자르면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요런 그 지그는, 이거는 뭐 약간의 기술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요 원리를 이용을 해서 자석과 뭐 줄자 같은 거 이렇게 잘라 가지고, 아니면 뭐 환봉 같은 거 이렇게 길이 맞춰서, 절단 작업 하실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지금 이 작업대가, 외국에서는 이 작업대를 sawbuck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사실 이거 그 장작 공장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이제 제가 허리가 안 좋아 가지고 디스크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이 작업대가 없으면 보통 톱을 들고 이제 나무들이 이제 바닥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허리를 구부려서, 이렇게 엔진톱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 각파이프를 이용해서 프레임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위쪽에 나무를 절단하는 부분은 그 이제 톱날이 이렇게 먹힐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그 체인톱 톱날 같은 경우에는 뭐 흙이나 그 다음에 뭐 금속이나 돌 이런 거를 닿게 되면 체인 날이 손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위쪽 부분은, 방부목 90mm짜리, 90각 방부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상판을 만들어 줬고요. 그래서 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허리를 숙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엔진톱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요런 작업대를 이제 몇 개 만들어서, 포크레인을 이용해서 나무를 올려놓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이런 작업대가 있어도 나무를 이제 이 위에 올리는 게 힘들기 때문에 아마 일반적으로 그냥 가정에서 그 절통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활용을 하시긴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뭐 전문적으로 이렇게 장비가 있으시고 나무를 자르신다 하시면 아마 요거는 활용을 하시면, 그 육체적인 피로도가 굉장히 이제 감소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장비니까요. 오늘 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 소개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제가 시간이 되면 엔진톱으로 나무를 자르는 방법이나 이 톱 관리하는 방법, 특히 뭐 이렇게 톱을 갈다 보면 체인을 연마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체인 연마하는 방법을 한번 이렇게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컨텐츠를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해가 저물어서 작업을 마무리 하려고 하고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혹시라도 저처럼 엔진톱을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안전장비 꼭 착용하시고 몸 다치지 않게끔 안전하게 작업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가 만들어서 판매하는 제품이 장작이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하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이제 이렇게 품질 좋은 장작을 만들기 위해서 나름 굉장히 힘들여서 자부심 있게 열심히 만들고 있는 제품이니까 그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송가네장작 앞으로도 계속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